91번. 자, 오른쪽 그림 같은 도로망이 있는데, 자, A에서 자, B 지점까지 가는 최단 거리를 생각할 때 PQ를 거쳐가지 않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 자, 그럼 이건 어떻게 세면 되냐면, 자, 전체 경우의 수를 먼저 구해요. 그런 다음에 이 PQ를 지나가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되죠. 즉 A에서 P 갔다가 Q 갔다가 B 가는 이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전체 경우의 수부터 한번 구해볼까? 전체 경우의 수는 같은 것이 있는 수를 생각했을 때 가로로 몇 칸? 5칸 가야 되죠. 그래서 가로를 선생님은 알파벳 A로 생각을 하고, 세로로도 지금 5칸 가야 되네. 그래서 세로는 알파벳 선생님 B로 생각할게. 그러면은 이 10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는 것과도 같잖아. 그러면은 10팩에서 같은 것이 있는 문자가 A가 5개, B도 5개 있으니까 이거겠네. 이게 전체 경우의 수가 되는 거고. 자, 그런 다음에 PQ를 거쳐가는 경우의 수를 좀 빼줘야 돼요. 자, 그럼 PQ를 이제 거쳐가려면은, 여기를 이제 거쳐가려면은 지금 A에서 P로 갔다가 P에서 Q 갔다가 Q에서 B로 가야 되는 건데, A에서 P 가는 경우의 수는 이 경로만 생각해주면 되고, P에서 Q 가는 경우는 이 경로만 생각해주면 되는 거지. 맞죠? 그래서 먼저 A에서 P 가는 경우의 수 생각해볼까? A에서 이 P 가는 이 경우의 수는 가로로 두 칸 가줘야 되고 세로로 두 칸 가야 되니까, 자, 이것도 A, A, B, B 이거를 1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같죠. 그러면은 4팩에다가 2팩, 2팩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맞죠? 그런 다음에 거기에 이제 P에서 이제 Q로 가는 경우의 수는, P에서 Q로 가는 경우의 수는 일로 가는 거 한 가지밖에 없지? 한 가지. 자, 그런 다음에 이제 Q에서 B로 가는 거 해볼까? Q에서 B로 가는 거는 이것도 가로로 몇 개? 가로로 3칸 가야 되고 세로로 2칸. 자, 이렇게 가야 되잖아. 그러면은 이 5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 같으니까 5팩에서 같은 것이 있는 문자가 A가 3개, 그 다음에 B는 2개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그래서 A에서 P 가는 거, P에서 Q 가는 거, Q에서 B 가는 거, 이거 다 경우의 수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 자, 요거 계산해주면은 252가 나오고, 자, 이거 계산해주면은 얘가 6이 나오고, 이거 1 나오고, 얘가 10이 나와요. 그럼 60이 되겠네. 그래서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답은 192가 나오겠네.